근데 맛있다 하면 박스로 사니까 맛있다 안 하고 그냥 먹었더니.
뭐래? 맛있다고 5만 원 호들갑 떴다면서.
<laughs> 내가?
헛솔? 웬 헛솔?
내가?
잠깐만. 몇 개야?
몰라?
12개?
응, 12개 12.
3 플러스 1이지?
응.
아, 2 플러스 1이지, 맞지?
응.
2 플러스 1이고.
이제 이거 먹으면 질릴 것 같아.
4배. 네.
가자. 오케이. 맛있어?
아니요.
맛없어? 맛없어?
이거 좀 별로야. 오래됐나봐.
그 아줌마가 없어서 그래.
오래됐나봐.
응. 머리 먹고 밥 먹어요.
미안해.
왜?
받고 싶은 거.
뭐 그런 의미에서 돈을 열심히 버는 거 아니겠어?
저는 또
응. 안 하는 것도 아니잖아?
아직 공부를 뭐 하는 거야?
고기 있어, 오빠. 밖에 빼놨어.
뭐가?
집게.
그래?
이것 때문에 이렇게 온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홍콩의 야경이 모든 홍콩의 이제 바다 그리고 이제 이런 미장센들을 다.
맛있으면 못 잡아, 오빠. 되게 맛있겠다. 맛있으면 왜 못 잡지?
키가 햇빛을 가리고 있잖아.
이렇게?
이게 불빛을 가리고 있잖아, 이거.
내가?
그래. 핸드폰 가리고 있잖아.
오.
예? 아니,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문자로. 아, 잠깐만요.
나 2시 반에 적게 썼어.
응.
결과 올리고 가야 돼. 학원 안 가. 학원을 지금 11월 안 가.
왜 안 가는데?
학원 방학. 근데 지난주에 크리스마스 전날부터 안 갔잖아.
응.
화, 수, 목, 금, 토, 일, 월, 화, 수. 9일을 안 가. 근데 그 아파서 또 안 갔잖아, 3일.
응.
그러니까 12월을 버렸어.
음.
그냥 기부했다, 기부. 전기세 손해 안 했다. 응.
어쩔 수 없는 학원이네.
응.
다 먹을 수 있나?
이거 포장해달라 하자. 이번에 이거 포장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걸어갈 뻔했잖아. <laughs> 왜 저기로 가지?
야, 엄마 너무 힘들어. 아니?
애기.
힘들다.
응? 응?